쿠팡 로봇 청소기 자동 오토 집 청소 리뷰 판매율 TOP3. 로보락 S8 MaxV Ultra 로봇 청소기는 정말 삶의 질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제품이에요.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디테일한 청소력과 효율적인 물걸레 시스템 덕분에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AI 기술이 적용되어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고 유연하게 움직이는 점은 정말 신뢰감을 줍니다. 자동으로 물걸레를 세척하고 먼지통 관리까지 도와주니 유지 보수가 간편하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또 원격 제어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청소를 예약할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다만 도크의 크기가 다소 큰 편이라는 점은 고려해야 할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 제품이라고 모두가 동의하고 있네요. 바쁜 일상 속에서 더욱 쾌적한 환경을 원하신다면 로보락 S8 MaxV Ultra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4년형 TeenDow 물걸레 로봇 청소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 많은 분들이 극찬하고 있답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자동 물 분사 기능 덕분에 바닥이 더욱 깨끗해지고 다양한 청소 모드를 통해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귀여워서 집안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리모컨과 앱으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 편리함이 더해졌답니다. 자동 충전 기능까지 있어서 청소 중 배터리가 부족하면 알아서 충전 스테이션으로 돌아간다는 점도 대단히 유용하죠. 전체적으로 사용자들은 이 로봇 청소기가 집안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며 특히 물 걸레질 기능은 진정한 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청소 후에는 바닥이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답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에브리봇 쓰리스핀 EVO 물걸레 로봇 청소기 TS401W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청소 성능에 감탄하고 있답니다. 3개의 회전 물걸레가 바닥을 말끔히 닦아주고 자동으로 물을 공급해줘서 항상 최적의 상태로 청소를 할 수 있어요. 무선 디자인 덕분에 어디든 쉽게 이동할 수 있고 소음이 적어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장애물 감지 기능이 뛰어나 가구와 벽에 부딪히지 않고 부드럽게 이동하며 낙하 방지 센서 덕분에 안전성 또한 걱정 없답니다. 다만 매핑 기능은 없어서 청소한 구역을 확인하는 데는 아쉬움이 남지만 전반적인 사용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이에요. 물걸레 전용이라 매일 물걸레질을 하지 않아도 바닥이 깨끗하게 유지되는 점은 정말 훌륭하죠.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여 가성비가 좋다는 의견이 많으니 청소 시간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